지난 일월에 한국에서 개최한 호주 부동산 상담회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성원에 힘입어 이월 오일 일요일에 강남역에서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좌석이 한정되어 있으니 더보기란의 신청서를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이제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금리가 비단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아, 요인이 아니다. 다른 것들도 많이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그러면 좀 이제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조금 한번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요청이 들어와서 오늘 이 영상을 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지금 뭐 눈치채셨듯이 옆에 보면은 당연히 이제 수요하고 공급 들어갈 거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외로 많이 간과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아, 옆에 보면은 이제 sentiment라고 적혀 있잖아요, 영어로. 예, 요거 그 한국에서 말하면 아, 나 오늘 정말 오늘 기분 sentimental하다. 요 sentiment 맞습니다. <laughs> 예, 아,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이 구매자하고 이 판매자의 심리에 굉장히 많이 이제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이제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아, 부동산 가격은요, 단기적으로는 심리에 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는 공급에 연동을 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입지에 수렴한다. 이렇게 이제 어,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천이십 년에 이제 처음에 팬데믹 터지고, 이제 그때도 이제 뭐 패닉 상태였죠. 이제 모든 분들의 전 세계에 이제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막 부동산이 어떻게 되고, 뭐 가격이 폭락이 되고, 실제로 그런 뭐 은행이나 기관들에서도 리포트가 굉장히 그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막 오히려 역전이 되면서 이제 어, 정부에서 이제 많은 지원금을 받고, 그리고 이제 이자율이 굉장히 낮고, 그리고 이제 딱히 이제 외부로 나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돈이 이제 모이고 뭐 이런 구조로 가다 보니까 이제 그 돈들을 이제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싶어지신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 그때 뭐 주식 아니면 이제 부동산에 굉장히 많이 이제 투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심리에 굉장히 많이 반응을 한다는 거죠. 어, 그때 이제 저희가 호주 부동산도 뭐 굉장히 활황이었어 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집을 사시고자 문의를 막 주시는데, 어, 저는 여쭤보거든요. 고객분이 이제 어, 왜 이제 집을 이제 사시고 싶으시냐, 어떻게 투자를 결정을 하시게 됐냐 그러면은 의외로 모든 분들이 대답이 어, 자기 빼고 다 집을 사는 것 같아가지고 불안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거든요. 이게 그 심리에 반응한다는 거에 가장 적절한 예가 되겠죠. 아, 그리고 어떤 지역을 말씀하시면서 그쪽 부동산에 혹시 매물이 있으신가요? 라고 또 문의를 많이 주셨었어요. 그러면 이제 아, 그쪽을 잘 아시는지 아니면 옛날에 살아보신 적이 있는지 아니면 좀 뭐, 어, 투자용으로 많이 검토를 하셨는지 이런 걸 여쭤보면은 어딘지 잘 모르고 그냥 이제 친구가 샀다, 아는 지인이 샀다 이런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그 심리가 반응을 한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좀 재밌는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집을 살려고 결정을 하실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나요? 아, 다른 분들은 어떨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저희가 이제 어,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택 매입자의 오십팔 퍼센트가 구매 결정에 한 시간도 안 걸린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 조사는요, 호주의 이제 그 인터넷 뱅크인데요. 어, 엔에이비 뱅크의 이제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뱅크가 천 명의 부동산 소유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오십팔 퍼센트 이상이 일생에 가장 큰 돈을 지출하는 부동산 구매에는 한 시간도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고 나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그 해당 주택에 문제가 있음을 발견을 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 데이터 어떠세요? 이 얘기를 들으니까 어머, 어떻게 이렇게 가장 큰 아, 돈을 지출을 하는 이런 걸 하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릴 수가 있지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지, 아니면은 의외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또 이렇게 하시면서 안심을 하고 계실지. 어, 저희 이 십오 년 부동산 경험에 의하면요, 저까지 포함해서요, 어, 후자 쪽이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신가요? 예, 그래서 이 보통 사람의 심리가 굉장히 큰 결정을 할 때면 좀 두렵기도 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어떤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런 결정들은 굉장히 빨리 내리는 아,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한 시간도 안 걸리게 이렇게 집을 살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세하게 이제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보통 부동산 inspection을 가서 충분하게 시간을 갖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첫 번째 삼십육 퍼센트 이유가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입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제 뭐 집 주인이나 아니면은 내가 궁금하거나 집을 보러 다니면서 inspection 가시면요, 보통 inspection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 보통 이제 삼십 분이 가장 많죠. 그래서 이제 뭐 굉장히 적은 그 작은 공간의 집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대저택까지 동일하게 보통의 open inspection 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그럼 사실은 이 삼십 분 안에 그 집을 세세하게 다 보기가 힘들다는 거거든요. 근데 open inspection 시간을 삼십 분밖에 안 주는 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아, 집에 딱 들어가서 보통 한 뭐 일, 이 분 안에 아, 내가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면 오퍼를 하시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너무 마음에 들어서가 삼십육 퍼센트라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정보 및 경험 부족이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잘 모르고 이렇게 이제 보기 때문에 뭐를 봐야 될지, 어떤 면을 좀 면밀하게 봐야 될지 이런 거를 잘 모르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굉장히 많은 이유가 되는데요. 십일 퍼센트의 분들이 인내심 부족 및 피곤입니다. 자, 요거는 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기타 이제 이런 이유들이 있는데요. 어, 만약에 이제 뭐 부부가 다닌다든지 커플이나 또 파트너랑 이렇게 다니게 되면 어, 그 지역에 대해서, 뭐 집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집을 보러 다니는 과정이 쉽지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야 된다든지 하면은 굉장히 이 작업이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심리적으로 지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아, 그냥 대강 사자, 별거 없는 것 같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inspection 때 충분히 시간을 갖지 못하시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입을 하시는데 한 시간도 걸리지 않은 채로 이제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다는 거죠. 어, 이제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후회를 한다는 그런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지 않으시려면 이제 좀 차근차근 잘 따져보시고 여러, 충분히 검토를 하시고 사셔야 되는데요. 어떤 점을 검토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옛날에 이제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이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아, 많이 도움이 됐다는 피드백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어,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그거를 다시 한번 보셔서 다시 상기를 하시고 좀 공부를 하시고, 아, 그리고 집을 이제 구매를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뭐 저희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저희는 뭐 언제나 도와드릴 이제 그럴 자세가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너무 내가 부동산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어, 저는 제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저희 세미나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시드니하고 캔버라에서 매달 아, 세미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파트너분이 일본인이시거나, 아, 하신 분들은, 또 일본 친구가 계신 분들은 저희가 또 일본어 세미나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한국 상담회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올해는 다른 도시에서, 호주 내 다른 도시에서의 세미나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세미나 참석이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요, 줌 미팅으로 저희가 개개인에 맞게 세미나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상담서 아래, 어, 링크에 있으니까요. 링크 보내주시면 됩니다. 매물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에 일주일에 두 개, 세 개 정도 네, 아, 매물 정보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어, 편안하게 앉아서 매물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 카톡 채널 친구 추가 해주시고요. 이렇게 호주 부동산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하셔가지고 편안하게 호주 정보, 호주 부동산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